안녕하세요, 후니크닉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본 영상을 촬영하네요. 그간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도 이래저래 좀 사정이 안 좋아서 영상도 못 찍고 우울한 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거는 지금 보이시겠지만 제가 베넬리 임페리알레 400에서 지금 야마하 R3로 기변을 했어요. 축하 축하. 예, 지난번 팀 투어? 커피 번개 비슷하게 한번 갔다가 짜증이 확 나가지고 바꿨습니다. 일단 임페리알레 400이나 야마하 R3나 같은 쿼터급인데 성향이 아주 다르죠. 많이 달라요. 임페리알레의 그 클래식한 맛으로 타는 느낌이 있다면, R3는 <clears throat> 약간 쏘는 성향이 강하죠. 고RPM을 쓰는 바이크다 보니까 둘이 완전 정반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얘기가 있었던 게, 왜 굳이 쿼터급에서 같은 쿼터급으로 기변을 하냐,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80%? 90%가 출퇴근 위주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그러다 보니 원래 이렇게 미들급을 좀 보고 있었는데, 과연 미들급이 나한테 좀 실용성이 있을까, 뭐 유지하는 것도 그렇고 거의 출퇴근 위주로 주행을 하는데 시내바리로 과연 미들급까지가 필요할까? 그래서 그냥 저한테 맞게, 제가 사용하는 용도에 맞게 다시 쿼터급을 보면서, 그래도 이제 투어나 팀원들이나 뭐 지인들 만났을 때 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따라가 줄 수 있는 바이크를 찾다 보니까 R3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R3가 지금은 이제 24년식 신형이 이제 곧 나오죠. 근데 저는 지금 구형 R3예요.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구형 R3라 16년식을 중고로 가지고 왔어요. 왜 구형을 선택했냐? 일단은 저는 구형이 더 이뻐요. <laughs> 구형이 더 이뻐. 신형은 약간 뭐랄까, 19년식부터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이제 신형 모델이 나오는데, 이게 약간 날렵함의 외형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R6와 R1의 외형을 따서 그 DNA를 물려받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다시 나왔는데, 살짝 약간 좀 동글동글한 맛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구형을 데리고 오게 됐습니다.
제가 R3를 데리고 와서 교환해야 될 소모품들 교환하고, 좀 약간 사건이, 이걸 가지고 올 때 좀 안 좋은 사건이 좀 있었는데, 아직 지금 이제 해결해가고 있는 중이고요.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지금 기다려 봐야 되는데, 아무튼 그 내용은 다음에 한번 다루고, 일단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R3. 어차피 국민 바이크, 어떤 분들은 너무 흔해서 싫다고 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 R3를 타고 계시는데, 우리나라에서 출퇴근하고 이제 중장거리 다니고 하면은 R3나 닌자 400 정도만 타도 전혀 답답함이 없어서, 물론 미들급, 리터급 올라가면 또 그만큼의 또 속 시원함이 있겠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쿼터급이 제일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됐고요. 자세한 내용하고 R3에 대한 정보나 사항들은 다음 편에서 한번 그 사건에 대한 얘기와 함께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찌저찌 이렇게 기변을 하고 나니까 또 기분이 좋다, 그죠? 좋다. 차는 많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짧게 일단 제가 기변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이제 겨울이라 시즌 오프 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는 365일 비나 눈이 오지 않는 이상 계속 바이크를 타기 때문에 시즌 오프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부터는 또 다시 영상을 좀 자주 자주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짧게 오늘 마무리 할 거고요. 다음 편에 좀 얘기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R3 너무 좋아요. 다음에 봐요. 빠이염.